사람마다 꿈과 소원이 저마다 다 있습니다. 그런데 사람들이 꿈꾸는 꿈이나 또 원하는 소원들이 100% 다 이루어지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사실은 우리가 꿈꾸는 꿈이나 소원은 100% 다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아니 10%도 안 이루어질 때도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면은 우리의 소원과 우리의 꿈이 100% 이루어진다는 사실을 여러분들 깨달으시길 바랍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다라는 것은 하나님을 의지한다라는 건데 어떤 하나님을 의지하는가? 하나님은 신실하신 하나님이, 신실하신 하나님을 다른 말로 하면은 약속을 지키시는 하나님이다. 그래서 오늘 설교의 제목이 약속을 지키는 하나님이다, 이런 제목으로 설교를 하는데 그 신실하신 하나님, 신실하시다는 뜻 가운데 영어 단어로 faithful이 있습니다. 이게 믿을만하다. 그런데 이 신실하신 하나님을 성경 원전에서 보면은 약속한 것을 꼭 지키신다. 그래서 우리 하나님은 신실하신 하나님인데 성경에 기록된 모든 말씀을 하나도 빼놓지 않고 꼭 지키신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을 의지하는 거죠. 우리 하나님은 전능하셔서 어떠한 것도 이루지 못할 일이 없다라는 것입니다. 성경 말씀에 기록한 모든 것들은 반드시 이루어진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이사야서 55장 11절에 보면은 내 입에서 나가는 말도 이와 같이 헛되이 내게로 돌아오지 아니하고 나의 기뻐하시는 뜻을 이루며 내가 보낸 일에 형통함이니. 하나님께서는 이사야를 통해서 내가 한 말은 결코 내게로 돌아오지 아니하리라. 이 말은 뭐냐면은 하나님의 말씀은 100% 실행이 되고 하나님이 약속하신 말씀이 그대로 이루어진다라는 겁니다. 오늘 성경 본문의 주인공은 다윗입니다. 다윗 왕입니다. 다윗 왕은 그의 신앙 일대기를 보면은 형통한 사람이었어요. 중간에 오늘 말씀드리지만은 아주 하나님이 가장 싫어하시는 죄를 범했습니다. 그 죄 때문에 용서함 받으려고 회개할 때에 그 눈물이 얼마만큼 많은 눈물을 흘리며 회개했는지 성경에 보니까는 다윗이 누워있는 침상을 적셨다고 그랬습니다. 여러분들, 우리가 눈물을 흘리면서 회개할 때에 침상을 눈물로 적시려면 얼마나 많이 애통하면서 회개하면서 기도했겠습니까? 하나님은 그 다윗을 하나님 마음에 합한 사람이라고 그랬습니다. 다윗의 일생에 보면은 다윗은 가난한 집에서 태어났습니다.
유대 땅 베들레헴의 가난한 그 목동 집안의 아들로 태어났습니다. 그런데 그 이새의 아들에게는 8명의 아들이 있었는데 다윗은 그 막내 아들이었어요. 그리고 볼품이 없었습니다. 다윗의 형들은 다 키도 크고 그랬는데 다윗은 조그맸어요. 그런데 이새의 아들 8명 중에서 다윗은 신앙이 좋았습니다. 형들이 막 꾸짖으면서 밤에 추울 때 양을 지키는 것은 다윗을 시켰는데 하나도 불평하지 않고 가서 양을 돌봤어요. 그리고 거기서 하나님을 찬양했고 그 추울 때, 그 깜깜할 때, 무서울 때 기도했습니다. 다윗은 신앙이 안 좋아질 수가 없었어요. 이스라엘에는 왕정으로 들어가기 전에 최고의 선지자가 있었습니다. 그 사람이 마지막 사사였던 사무엘 사사인데, 사무엘 사사는 그때 당시 이제 사사 시대에서 왕정의 시대로 접어들기 전에 사실은 왕 노릇을 했습니다. 모든 재판을 했어요. 그러나 사무엘은 선지자였기 때문에 하나님과 통했고 하나님의 말씀을 가감없이 전했던 선지자였습니다. 하나님은 사무엘 선지자를 통해서 이스라엘의 왕을 택했는데 사울이라는 왕을 택했습니다. 근데 사울이 하나님 앞에 범죄하고 회개하지 않아서 사울을 폐합니다. 그럼 사울을 폐하기 전에 또 다른 왕을 세워야 되는데 사울의 아들 요나단으로 선택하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은 사무엘을 통해서 저 베들레헴 촌 산골 들녘에 가서 그 추운 밤에 성실하게 양을 치는 다윗을 지목했습니다. 그래서 다윗에게 기름을 부으라 그랬어요. 그리고 내가 다윗을 왕으로 세울 것이고 또 사울왕도 그를 죽이려고 하나 하나님께서 사울왕에게서 지켜준다고 그랬습니다. 오늘 그 말씀이 본문의 1절 말씀인데, 나단 선지자가 다윗에게 이르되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이르시기를 너는 이스라엘 왕으로 기름 붓기 위하여 사울의 손에서 내가 너를 구원하겠고. 오늘 본문의 1절 말씀입니다. 그런데 그 말씀이 이루어졌어요. 다윗이 하나님 앞에 사무엘 선지자를 통해서 왕으로 세울 것이라고 기름을 부음 받을 때가 15이었습니다. 그런데 그때 당시 이스라엘은 군사적으로 약했어요. 이스라엘을 괴롭히는 큰 군사 강대국이 있었는데 블레셋이라는 나라가 있었어요. 형들은 다 등치도 크고 귀골이 장대하니까는 군사로 다 끌려나갔습니다. 그런데 블레셋에는 저기 사진에 보면 알지만은 골리앗이라는 거인 장수가 있었습니다. 저 사람의 키가 지금의 우리 한국의 센티메타로 따지면은 290cm예요. 여러분들 서장훈 선수, 농구 선수가 2m라고 하는데 2m 90 놀라지도 않네요. 엄청 큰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그렇게 큰 장군이 블레셋 장군이고 하나님을 믿는 백성들을 우롱하는 거예요.
형들이 전쟁에 나갔는데 아버지가 형들에게 먹을 것을 갖다 줘라 심부름 시켰는데 나가보니까는 사울왕도 이스라엘 군사들도 저 한 명 골리앗 때문에 벌벌벌 떨고 있어요. 그런데 이 골리앗이요, 하나님을 믿는 백성들을 우롱하는 겁니다. 모욕하는 거예요. 다윗은 못 참았습니다. 왜냐하면 그는 하나님을, 신실한 하나님을 의지하는 하나님의 아들이었기 때문에 못 참았어요. 그는 기도하며 나갑니다. 물맷돌 하나 집어서 내가 만군의 여호와 이름으로 나가노라. 그래서 물맷돌을 던질 때에 키가 2m 90이 넘는 그 골리앗 장군을 겨우 160 정도 되는 다윗이 때려 눕혔습니다. 그래서 깜짝 놀랐죠. 이스라엘이 다윗을 아주 환호하는 겁니다. 그때 처음에 사울왕이 사이가 좋을 때에 다윗을 이스라엘의 군대의 천부장으로 삼았습니다. 1000명의 군대의 대장으로 삼았어요. 그래서 다윗이 장군을 있을 때에 점점 점점 전쟁에 승리하게 됩니다. 그런데 사울왕이 하나님 앞에 범죄하고 회개하지 않고 악령에 시달리면서 다윗을 시기하기 시작했습니다. 죽이려고 했습니다. 같이 왕궁에 있을 수가 없었어요. 다윗은 도망갑니다. 어디로 도망가요? 광야로 도망갑니다. 엔게디 요새로 도망갑니다. 그 세월이 10년이었어요. 그런데 10년 동안 사울왕과 또 군사들이 다윗을 죽이려고 했는데 하나님이 보호해 주셨어요. 왜? 하나님이 약속의 말씀으로 이미 말씀을 주셨기 때문에 하나님은 다윗을 죽이지 못하게 했어요. 다윗은 심지어는 사울왕을 죽일 수 있는 기회도 있었는데 인간적인 방법으로 왕의 자리에 앉는 것을 철저히 거부하고 하나님의 선하신 인도함을 받고 그 고난 가운데도 열심으로 기도했습니다. 사무엘상 31장에 보니까는 그러던 어느 날 사울왕이 전쟁에 임할 때에, 다윗이 없는 전쟁에 임할 때에 블레셋의 전쟁에서 사망하고 맙니다. 그러니까 이스라엘 왕이 없으니까 바로 유다 백성들이 다윗을 청구해서 다윗을 이스라엘의 2대 왕으로 앉히게 되는 거예요. 근데 저기 다윗의 일생에 보세요. 다윗의 기름을 부음 받죠? 그리고 15살입니다. 그리고 골리앗을 눕히 때려 눕히죠? 20살 때 얘기예요. 그리고 왕이 되지 않습니까? 30살의 얘기입니다. 하나님은 기름 부으고요, 15년 동안 다윗을 영적으로 연단시켰어요. 그리고 다윗은 전쟁마다 승리했습니다. 그런데 다윗이 큰 범죄를 하는데 간음죄를 저질렀습니다. 다윗의 군대가 전쟁으로 나갔는데 왕궁이 텅텅 비었는데 왕궁에서 할 일이 없어서 거닐다가 높은 왕궁에서 아래를 내려보니까는 어떤 여인이 목욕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음란한 마음이 들어서 신하들에게 저 여인을 데리고 오라. 그래서 간음하게 되고 애를 갖게 됩니다. 그래서 다윗은 그 밧세바의 남편 우리아를 전쟁의 최전선에 나가서 죽게 만듭니다. 다윗은 간음죄를 범했고요, 살인죄를 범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윗이 하나님 앞에 인정받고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인정받습니다. 여러분들, 저는 예루살렘에 몇 번 가봤는데 예루살렘 꼭 가보세요. 예루살렘은 서울보다, 뉴욕보다, LA보다, 라스베가스보다 아름다운 도시입니다. 저긴 성스러운 도시예요. 예수님이 저기서 사역하셨고 예수님이 저기서 십자가에서 죽으신 장소가 예루살렘입니다. 저 예루살렘의 전경이 보이는데 거기에 국기가 하나 휘날립니다. 그 국기가 이스라엘 국기인데 저기 이스라엘 국기에 파란색 별이 있는데 그게 다윗의 별입니다. 이스라엘의 최고의 위인은 다윗이에요. 다윗은 정말 간음죄도 범하고 살인죄도 범했는데 하나님 앞에 회개함으로 용서함 받고 그가 의인이 됐고, 하나님은 다윗과 다윗의 가문을 축복해 주시는데 인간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시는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가 다윗의 후손 가운데 출생한 줄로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럼 다윗이 얼마나 대단한 사람입니까? 여러분들, 다윗은 하나님의 말씀을 경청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게 힘썼습니다. 여러분들이 성경책을 이렇게 가지고 다니시는데 성경은 66권으로 돼 있어요. 구약이 39권, 신약이 27권, 그리고 성경 전체가 창세기가 50장, 마태복음 28장, 성경마다 장수가 있지 않습니까? 성경 전체 장수가 1189장이에요. 많아요, 안 많아요? 안 많아요. 여러분들 판검사 되는 사람들, 요즘에 저기 그 한국의 대통령 되려고 하는 윤석열 씨, 그 사람은 서울대 법대 나왔는데도 사법고시에 9번 떨어졌다고 하지 않습니까? 그 사람들이 사법고시를 공부하려고 하면은 성경 같은 건 통째로 그런 거 10권 이상 달달달달 외워야 됩니다. 그러니까 성경은 그렇게 많은 분량이 아니에요. 그리고 성경을 한 구절 한 구절로 하면은 31,173구절이에요. 근데 우리는 성경을 가까이 하지 않습니다. 그냥 주일날 그냥 교회 와서 요즘에 성경 들고 다니기도 싫어하죠. 만약에 우리 교회 이렇게 앞에 PPT 이런 건 말씀 안 띄우면은 여러분들 화낼 거예요. 왜냐하면 성경을 가지고 다니기 싫으니까. 근데 여러분들 앞에 화면이 있어도 성경을 들고 다니는 사람과 성경을 안 들고 다니는 사람과 마지막 때 하나님 나라 가서 보세요. 신앙의 질이 완전히 다르다는 겁니다. 내가 손때 묻은 성경이 있어야 돼요. 저는 뭐 제 자랑은 아니지만은 이 제 성경을 보세요. 얼마나 성경에 걸레가 되는지. 항상 저는 이 테이프를 이렇게 붙이는데, 제가 물론 목회자라서 그렇지만은 청년 때부터 성경을 이렇게 거의 막 그냥 너덜너덜한 성경이 10권이 넘습니다. 여러분들은 여러분의 손때 묻은 성경이 있습니까? 하나님의 말씀은요, 31,173절을 다 우리는 알 수 없습니다. 그것을 기록된 말씀, 로고스의 말씀이라고 그래요. 그런데 오늘 하나님께서 내게 주시는 말씀이 있어요.
내가 은혜 받게 하는 말씀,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 말라, 하나님을 믿으니 나를 믿으라. 이런 거는 그 말씀에 내가 은혜를 받으면 내가 너무나 근심하고 있구나, 내 옆에 나를 지켜주시고 내가 신뢰하는 하나님이 있는데 내가 너무나 근심했구나. 나의 레마의 말씀이에요. 나를 변화시키고 내가 은혜 받은 말씀. 그래서 저는 제자훈련할 때에 여러분들이 은혜 받은 말씀 평생의 신앙생활하는데 31,173구절 가운데 100구절 정도는 내가 암송하고, 암송하지 못하면은 내 영적인 노트에다 기록해 가지고 다니면서 늘 보라는 겁니다. 그 하나님의 말씀, 신실하신 하나님은 그 말씀을 정확하게 지키시고 그 말씀 까닭에 우리를 인도해 주신다는 겁니다. 사도 바울은 에베소 6장 17절에 구원의 투구와 성령의 검, 곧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라. 우리가 이 땅에 살아갈 때에 사탄 마귀를 대적할 수 있는 무기는 뭔가? 나를 변화시키고 내가 하나님 앞에 헌신하게 되고 내가 은혜 받은 그 하나의 말씀, 그 레마의 말씀이 세상과 싸우고 또 사탄과 싸울 수 있는 성령의 검이라는 겁니다. 오늘 신실하신 하나님은 다윗에게 말씀하셨고 다윗에게 말씀하신 모든 것을 이루셨기 때문에 다윗이 우여곡절의 인생이 있었지만은 이스라엘의 최고의 왕이 됐고 지금도 이스라엘에 가면은 최고 존경하는 인물이 다윗이 됐습니다. 여러분들, 우리가 이 땅에 살아가면서 신실하신 하나님을 전하고 믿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 모릅니다. 마음을 여는 101가지 이야기라는 그런 책이 있는데 그 책에 보면은 여러분들 서재에 제가 심방 가보니까는 우리 교회 성도님들 좀 이렇게 기독교에 관심 있는 분들 저 책이 다 있더라고요. 저 책은 굉장히 좋아요. 오래된 책이지만 한번 사보세요. 마음을 열어주는 101가지 이야기. 거기 101가지 이야기 중에서 한 이야기가 있는데 정말 신실하신 하나님을 사랑하는 스위스 이민자가 샌프란시스코에 와서 장미 농장을 합니다. 그런데 1900년 초에 한국이 일본의 식민 통치를 당하고 있을 그때에 일본에서 사업을 실패한 어떤 가정이 샌프란시스코에 이민 옵니다. 이민 와서 신실한 크리스찬인 스위스에서 온 그 가정이 하는 장미농장 옆에 장미농장을 시작합니다. 그러니까 두 집인은 1900년 초니까는 얼마나 친하게 지내는지 몰라요. 마음이 맞고요. 같이 밥도 먹고 애들도 같이 크고 막 그래요. 그러는 어느 날 일본은 우상을 섬기는 나라 아닙니까? 일본 사람에게 그 스위스 이민자가 복음을 전합니다. 하나님은 나만 사랑하시는 것이 아니고 당신을 사랑하시고 당신에 대한 놀라운 계획을 가지고 계십니다. 하나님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러면서 복음을 전했는데 난 그거는 못 믿겠어. 다른 건 다 친하게 지내는데 복음만은 받아들이지 않았습니다. 그러고 있다가 1941년 2월 7일에 일본이 미국 하와이를 공격합니다. 진주만 전쟁이 일어난 것 아닙니까? 그때에 태평양 전쟁이 시작이 되는데 그때에 미국의 대통령이 루즈벨트 대통령인데 1942년 태평양 전쟁이 일어난 그 다음에 1942년 2월에 미국 서부에 있는 캘리포니아에 있는 모든 일본인들을 콜로라도에 있는 수용소에 격리하라고 명령합니다. 루즈벨트가. 왜냐하면은 적국 일본을 돕는 잠재적인 간첩이고 적으로 간주했기 때문에 미국에 와서 정상적으로 이민 와서 사는 일본인들을 콜로라도의 수용소에 가다 버리는데 11만 2천여 명을 가다 버립니다. 이거는 제가 조사한 게 아니고 저 마음을 여는 101가지 얘기 가운데 한 가지 얘기입니다. 그때에 제일 제일 슬퍼했던 사람이 누구냐면은 바로 스위스에 이민 온 가정이었습니다. 정말 자기에게 자기가 신실하신 하나님을 전하려고 했는데 끝까지 받아들이지 않았는데 이제 떠나는 날이 됐습니다. 뭐라고 그러냐면은 형제여 걱정하지 마세요. 전쟁이 끝나면 당신은 돌아올 것이고 여기 집과 장미농장은 내가 잘 관리하겠습니다. 근데 일본 사람들은요, 이 사람은 그리스도의 사랑으로서 그 형제를 사랑하고 내가 힘들지만은 장미농장도 2개 경영하고 그 집도 관리하겠다고 그랬는데 믿지 않는 표정이었습니다. 그때 뭐라고 그러냐면은 형제여 나를 믿을 수 없다면은 내가 믿는 신실하신 하나님을 믿으세요. 나는 정말 크리스찬입니다. 안심하고 건강히 있다가 꼭 돌아오세요. 그래서 전쟁이 끝났습니다. 1945년이죠. 우리나라가 해방된 날, 일본이 항복한 날, 그때 3년 6개월 만에 샌프란시스코로 일본인 이민자 가정이 돌아옵니다. 그때에 스위스 이민자 가정, 그 크리스찬의 가정이 현수막을 들고 일본 형제여 집으로 돌아온 것을 환영합니다. 그리고 뜨겁게 환영하고 농장으로 데려가고 집으로 데려가는데 일본 이민자가 믿기지가 않는 게 눈으로 봐도 엄청나게 화려한 장미 농장이 있었고 그의 집도 깔끔하게 정리가 됐습니다. 그래서 그의 집으로 들어갔는데 깨끗이 청소된 집에 식탁에 장미꽃 생생한 것이 한 송이가 있고 옆에 통장이 있었습니다. 뭐냐고 물어보니까는 3년 6개월 동안 당신네 농장에서 나오는 장미꽃을 다 팔아서 한 푼도 안 쓰고 내가 모아놨습니다. 우상을 섬기는 일본인 이민자는 감동했습니다. 그때에 옆에 통장 옆에 카드 한 장이 있는데 일본인 이민자가 열어보니까는 하나님은 당신을 사랑하십니다. 하나님의 사랑 안에서 당신이 다시 시작할 수 있습니다. 그때에 스위스 이민자 가정 앞에서 일본인 가정이 무릎을 꿇고 나도 당신이 믿는 그 하나님을 믿겠습니다.
그리고 오늘부터 신앙의 길로 걸어가겠습니다. 그래서 그 가정을 구원했어요. 여러분들, 한 영혼을 한 가정을 구원하는 것, 저는 이분의 이름도 잘 모르지만 스위스 이민자 이 크리스찬의 가정은 정말 제가 보니까는 연대기를 보니까는 돌아가셨을 것 같은데 하늘나라에서 큰 복을 받았을 겁니다. 왜 그렇게 했는가 물어보니까는 이 스위스 이민자가 뭐라고 그러냐면은 하나님이 한 영혼을 사랑하시기 때문에 나한테 명령하셨기 때문에 저 영혼을 구원하라고 해서 내가 힘들지만은 우리 애들 학교 보낼 때에 아침 일찍이 같이 농장 일하고 애들 학교 보내고 나는 밤늦게까지 하루에 16시간 일을 하고 이 농장을 지켜줬다. 그렇게 한 이유가 한 영혼을 사랑하기 때문에, 그리고 하나님이 말씀을 통해서 나랑 약속한 것을 지키듯이 나도 이 일본인 이민자하고 약속한 것, 걱정하지 말고 형제 갔다 와라. 내가 네 농장과 집을 지키겠다 약속했기 때문에 내가 힘들어도 그렇게 했습니다. 여러분들 놀랍지 않습니까? 저는 이 101가지 마음을 열어주는 이야기 가운데 이 이야기를 읽으면서 야, 정말 이 스위스 이민자는 신실하신 하나님을 정말 믿는 것이고 일본인 이민자에게 약속을 지키시고 우리의 모든 것을 감찰해 주시는 그 하나님을 전했다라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전도라는 게 뭡니까? 이게 전도예요. 내 옆에 어려운 사람들 이사 오지 않습니까? 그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사랑을 나타내는 거예요. 저기 보면은 전도는 사랑이라고 그랬습니다. 한번 따라해보세요. 전도는 사랑입니다. 전도는 사랑이에요. 사랑은 관심이고 내꺼주는 것이고 희생하는 거예요. 신실하신 하나님의 사랑을 내가 그 사랑을 전해주는 겁니다. 베드로는요, 베드로전서 5장 7절에 초대교인들에게 너희 염려를 다 주께 맡기라. 이는 그가 너희를 돌보심이라 그랬습니다. 너희 염려를 다 주께 맡기라. 그러면 반드시, 반드시라는 말이 생략된 것 같아요. 너희를 돌보심이라. 여러분들, 신실하신 하나님은 반드시 우리를 돌보신다라는 거예요. 인간의 반드시는 공수표가 될 수가 있어요. 하지만은 전능하신 하나님의 반드시는 보증수표입니다. 반드시 이루어지는 거예요. 여러분들 어렵습니까? 힘듭니까? 참고 기다리세요. 하나님의 때는 우리의 때와 다릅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지켜보고 계세요. 어떤 분들은 신앙생활하면서 나는 전혀 고난이 없다. 고난이 없는 것도 축복이지만은 다윗처럼 고난의 연속 가운데 하나님을 만나는 것, 그것도 큰 축복이라고 봅니다. 이제 오늘 한 가지 더 말씀을 드리는데, 다윗은 밧세바를 간음합니다. 그래서 애를 갖게 하죠.
간음죄를 범하고요. 그의 남편 우리아를 전쟁 가서 죽게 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굉장히 대노하십니다. 오늘 성경 말씀 9절에 보면은 어찌하여 네가 여호와의 말씀을 업신여기고 나 보기에 악을 행하였느냐? 네가 칼로 헷사람 우리아를 치되 암몬 자손의 칼로 죽이고 그의 아내를 빼앗아 네 아내로 삼았도다. 하나님은 하나님의 말씀에 분명히 간음하지 말라는 말씀이 있는데 너는 왜 나를 업신여기는가? 내가 너를 지켜보고 있는데. 여러분들, 여러분만 알고 있는 죄가 있지 않습니까? 어떤 분들은 남편도 모르고 또 아내도 모르고 지은 죄가 있습니다. 그런데 남편도 모르고 아내도 모르지만은 하나님과 본인은 안다라는 거예요. 다윗은 그러한 죄까지도 선지자의 말을 듣고 낱낱이 회개했다라는 겁니다. 굉장히 중요한 거죠. 하나님은 말씀하십니다. 스스로 속이지 마라. 하나님은 업신여김을 받지 아니하시나니 사람이 무엇으로 심든지 그대로 거둔다고 그랬습니다. 다윗은요, 오늘 본 말씀 13절에 나단 선지자가 이 지은 죄를 직고하는 거예요. 간음죄를 지은 거를 얘기하니까는 뭐라고 얘기하냐면 13절에 다윗이 나단에게 이르되 내가 여호와께 죄를 범하였노라 그러면서 회개하는 거예요. 다윗이 회개가 적나라하게 나타난 것이 시편 51편 말씀인데 거기 10절 12절에 보면은 하나님이여 내 속에 정한 마음을 창조하시고 내 안에 정직한 영을 새롭게 하소서. 나를 주 앞에서 쫓아내지 마시고 주의 성령을 내게서 걷어가지 마소서. 여러분들, 우리는 가지고 있는 죄가 있습니다. 그 죄를 회개해야 돼요. 회개하는 것만큼 은혜를 회복하는 수단이 없습니다. 죄는요, 하나님과의 관계를 파괴하지만은 회개는 하나님과의 관계를 회복시킨다라는 겁니다. 여러분들 이한 가을에 한번 기도해 보시기 바라고, 내가 아직까지 마음에 가지고 있는 찜찜한 그런 세상의 죄악이 있다고 하면은 가슴을 찢으면서 회개해 보세요. 여러분들에게 놀라운 일들이 나타날 줄로 믿습니다. 그 다음에 오늘 11절 말씀에 보면은 다윗이 그렇게 범죄했기 때문에 용서해 줬습니다. 회개하니까는 나단 선지자가 하나님이 너를 죽이지 않고 용서해 줬다. 그러나 너에게 징계할 것이다. 여러분들, 하나님은요, 우리의 죄를 용서해 주시지만 벌도 주십니다. 그런데 천국 가기 전에 하나님께 징계받는 건 우리의 축복이에요. 그것 때문에 다윗은 정신 차리고 평생 왕을 하면서 다시는 죄를 범하지 않았습니다. 다윗에게 세 가지 이제 재앙이 있는데, 너희 집에서 칼이 떠나가지 않겠다. 형제간들이 칼부림이 나죠. 큰아들이 이복 여동생 다말을 강제로 겁탈합니다. 큰아들 암논이 강제로 겁탈하니까는 이복 동생 다말의 오빠인 압살롬이 자기 형 암논을 죽입니다. 그러니까 형제간에 칼부림이 납니다. 이것은 하나님께서 네 가정을 징계하겠다. 너 깨달아라. 그러면서 징계하는 거예요.
그리고 오늘 하나님의 말씀에 보면은 다윗이 간음죄를 범하니까는 너희의 아내들이, 다윗은 왕이었기 때문에 자기 부인 말고도 자기 아내들이 많았습니다. 그래서 그 후궁들의 10명을 그 압살롬이, 셋째 아들 압살롬이 반란을 일으키고 옥상에다가 백주내삿에 이렇게 천막을 쳐놓고 다윗의 여자들 10명을 아주 겁탈해 보면서 수치를 줬다라는 겁니다. 그게 성경에 다 기록된 말씀이에요. 또 한 가지는 다윗이 밧세바하고 간음해서 애를 낳게 되는데 그 애는 낳자마자 죽을 것이다. 그런데 다윗이 그걸 알아서 자기 밧세바가 출산하는데 막 기도했어요. 금식하면서 기도했어요. 그런데 여지없이 7일 만에 죽게 됩니다. 그때 다윗은 즉시 목욕하고 머리에 기름을 바르고 하나님의 준엄한 심판과 주권을 그대로 받아들였다는 겁니다. 이제 오늘 하나님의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사랑하십니다. 그리고 신실하신 하나님이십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우리가 회개하고 돌아오길 원하십니다. 믿음의 열전을 보면은 그냥 형통한 것만 있는 것이 아니고 잘못했을 때 회개했을 때에 징계까지 받았어요. 저 사람은 교회 저렇게 다니는데 왜 저렇게 어렵습니까? 아닙니다. 그 어려움을 통해서 더 큰 축복의 자리에 임할 수가 있다는 겁니다. 말씀을 마치면서 바울은 로마서 3장 10절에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다고 그랬습니다. 이 세상에 죄 없는 사람이 아무도 없다라는 거예요. 다 죄를 가지고 있다라는 거예요. 다윗도 죄가 있었고 다 죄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그 죄를 하나님 앞에 고백하는 겁니다. 회개하는 겁니다. 그럴 때에 하나님께서 다윗을 형통하게 했듯이 우리도 형통하게 할 줄로 믿습니다. 신실하신 하나님, 여러분들 하나님의 말씀에 창념하시고 그 말씀 내가 은혜 받는 대로 그 말씀이 내 인생 가운데 실행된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고 신실하신 하나님을 다윗처럼 의지해서 놀라운 형통의 복을 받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사실은 우리가 회개하라는 말씀, 쉽지 않은 말씀은 부족한 종이 준비해서 전했습니다. 제 마음이 아니고 하나님의 뜻인 줄 압니다. 우리 좋은 교회 성도들 사랑해 주시고 지금까지 인도해 주셨는데 우리가 이 한 가을에 다윗처럼 솔직하게 가슴을 여미며 찢으며 회개하며 기도할 때에 우리의 인생이 새롭게 출발하게 도와 주옵소서. 내 마음에 사랑이 싹트게 도와 주옵소서. 불평이 사라지고 감사가 생겨나게 도와 주옵소서. 우울한 마음들이 사라지고 하나님을 믿음으로 말미암아 기쁨이 충만한 성도들이 되어지게 도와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